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날이 정말 좋죠. 이제 여름 한가운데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좋은 거지 않습니까? 오늘은 남한강변에 있는 아주 정말 맛있는 밥집에서 제가 밥을 먹고 왔습니다. 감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어, 그 음식을 먹으면서 제가 오늘 울컥했습니다. 음식을 먹으면서 울컥하기가 쉽지 않은데 서울 그 어느 곳에서 먹었던 그 맛있는 음식과 다르게 그 어릴 때 먹었던 그 맛을 거기서 봤어요. 이건 맛이 아니라 기억을 먹었던 느낌이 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넷이서 밥을 먹었는데 아, 밥을 다 먹고 나서 우리가 뭘 했냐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시라고 하는 것. 어, 저는 못했어요. 저는 어떤 그 시의 문학적 감성이 저에게 있지 않아서 저는 못했습니다만은 그 네 명 중에 세 명은 각자 자기들의 시를 외워서 낭송을 했습니다. 너무 멋있었고요. 너무 마음이 좋아서 제가 박수로 화답을 했습니다. 네, 뭐 저를 위한 자리는 아니었지만 함께하는 자리가 너무 행복했던 순간이었고요. 아, 아주 작은 일상이지만 이렇게 함께하는 것이 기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제가 오늘 해봤습니다. 어, 감동의 맛이었어요. 제가 어릴 때 먹었던 그 어, 투박한 맛을 제가 오늘 거기서 느낄 수 있었고요. 언제 시간이 되시는 분은 저와 함께 어, 가면 어, 제가 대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제가 어, 합니다. 언제든지 연락 한번 주십시오. 같이 가게요. 네. 오늘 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뭐 그분과 거기 있는 주인장과 어, 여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주 길게 몇 시간을 이야기하면서 왔는데 어, 갔다 돌아오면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내가 목사로서 목사로서 내가 사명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텐데 그것이 과연 뭘까? 사명, 누구나 이야기하고 모두 다 이야기하지만 그 사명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뭘까? 우리 교인들을, 우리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을 이용해서 내가 먹고 사는 것이 사명일까? 그저 복음을 전한다 하고 그것만 강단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사명일까? 아니면 해외 선교에 나가서 내가 목숨 걸고 그곳에서 어, 그들의 삶과 함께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사명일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이런 노래 있지 않습니까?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네, 그런 노래가 있지만, 우리 그런 찬송하지만, 찬양을 하지만 목사들한테만 사명이 있는가? 그러니까 교회 안에 성직자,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 그 속에서 돈을 받아먹고 사는 사람, 그것을 업으로 하는 사람, 그것이 성직자 아닙니까? 직업을 어, 가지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것이 직업인 사람, 그것이 사명인가? 아니면 우리의 사명은 과연 뭔가? 그럼 여러분들에게는 사명이 없는가? 목사한테만 사명이 있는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이 목사들한테만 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말인가? 여러분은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사명자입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또 사명자입니까? 사명이 있다면 그 사명을 받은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터인데, 사명을 받은 사람은 무엇이고 사명자는 무엇이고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또 무엇입니까? 우리 이런 질문 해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사명은 또한 무엇입니까? 저는요, 사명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사명자라고 하는 것, 사명을 받은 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을 좀 구분해 보고 싶은데요. 어, 이렇게 심플하게 생각합시다. 복잡하게 하지 말고, 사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으로 우리가 모두가 다 받았다라고 정의하고 싶습니다. 우린 다 받았어요. 우린 다 사명을 받았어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온 유대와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을 제자 삼고 가르쳐 지키게 하고 침례를 주고, 이것이 우리의 사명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요. 여러분 안 받았습니까? 목사님들이야 그렇게 살아야죠. 근데 여러분들은 어, 그렇게 안 살아도 됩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면 그렇게 다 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란 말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것, 아주 쉽게 이야기합시다. 한마디로 복음을 전하는 것, 그건 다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리에서 교육을 받고 저는 제 자리에서 교육을 받고 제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여러분 최선을 다하고 사는 거예요. 이게 사명자의 삶이에요. 그런데 그 사명자의 삶으로서 여러분은 얼마나 그곳에서 노력을 하고 있냐는 겁니다. 얼마나 그렇게 살아가고 있냐는 거예요. 발효식품을 만드는 그분은요, 누군가가 돈을 많이 주고 그것을, 그 음식을, 그 발효식품을 다 산다고 했답니다. 그리고 돈을 대서 서울의 큰 빌딩에 식당을 차리고 거기서 이십사만 원짜리 밥상 차림을 만들자고 했답니다. 그런데 이분은요, 노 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나는 특정 계급의 특정 계층의 사람들을 위해서 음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뭐 많은 사람들이 함께 나눌 수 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은 것이 내 사명이에요 라고 얘기했답니다. 음식을 만드는 이의 모습에도 자기 나름대로 사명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는 그 구원자를 따르고 구원자를 믿는 여러분들에게 사명이 없습니까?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가 오늘 누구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기준이 우리는 그리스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이 과연 그리스도가 기준입니까? 아니면 내 기분에 따라 달라지는 내가 그 삶의 기준입니까? 그 사명을 받은 자가, 받은 사람이 바로 사명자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사명자라 아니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곧 사명자입니다. 제가 곧 사명자고 여러분이 곧 사명자면 사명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그날까지, 내가 죽는 날까지 우리는 사명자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살죠? 왜 우리는 세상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죠? 내가 내 사명을 내 삶 속에서 인지하지 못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사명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절대로 그 사명대로 살고 싶지 않을 뿐이에요. 왜냐하면 살면 불편하니까, 편하고 싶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없으니까, 그리스도라고 하는 기준, 성경이라고 하는 기준이 너무 귀찮고 힘드니까, 그래서 그렇게 안 살고 싶으니까 여러분은 도망가는 거예요. 그 사명에서 약간 떨어져 있고 싶은 거예요. 책임지고 싶지 않은 거죠. 나는 사명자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 모든 인류에게, 아니 그리스도를 믿는 당신에게, 아니 저에게 사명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네가 그 사명자라고. 그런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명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 마음대로 살고 있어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다고요. 내가 즐거운 대로, 내가 기쁜 대로 나를 하나도 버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기쁘게 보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너무 잘하고 있는데, 우리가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그런 세상으로부터도 대우를 못 받는 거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부터 대우를 못 받는 거죠? 내 남편에게도 왜 대우를 못 받는 거죠? 내 아내한테도 왜 내가 대우를 못 받는 거죠? 똑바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대로 한번 살아보십시오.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을 하나로 지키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똑바로 살지 못한다면 그것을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사명받은 자의 모습이지요. 내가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성경대로 살지 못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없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위해서 내가 노력하는 그 한 걸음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우리 크리스챤 티비를 만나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그렇게 살아갑니까? 하나님의 사명 따위는 여러분의 삶 속에서 관심이 없습니까? 내가 돈 벌고 살아야 되는데, 내가 더 잘 살아야 되는데, 누굴 누르고 올라가서 내가 승진해야 되는데, 왜 내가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떨어지는데, 내가 손해보는데 왜 그것을 같이 살아야 되냐고, 왜 그 사명을 해야 되냐고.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위해 그렇게 살았고 우리에게 그렇게 살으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의 제자된 삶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려고 노력하는 그 한 걸음을 소유한 사람이 되기를 오늘 기도해 봅니다. 이제 유월의 초순입니다. 여러분 발걸음 속에 유월의 그 태양만큼이나, 아니 곧 다가올 칠월의 그 태양만큼이나 뜨거운 사명의 열정이 살아있기를 기도해 봅니다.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크리스챤TV.